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맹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와 함께 화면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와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러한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 젖혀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요, 백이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고 먹는 걸로 끝내기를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수순은 사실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돌을 살릴 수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지금 흑 한 점을 살려야 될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이곳을 이렇게 뻗는 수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백이 당연히 이곳을 이렇게 차단을 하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그냥 덜컥 이곳을 끊어 갔다가는 백이 이곳을 배붙이는 순간 흑이 이렇게 두더라도 넘어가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이것은 흑이 오히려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끊어가는 건 안 돼요. 그럼 뭔가 여기서 흑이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여기 젖혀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 백이 막습니다. 그냥 연결하는 건 백도 연결해서 이것은 흑이 잡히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호구 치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지금 이곳에 호구를 치게 되면 백에게 좋은 수가 있어요. 근데 백도 여기서 조심해야 될 수순이 하나 있는 게 이곳으로 이렇게 급소 치중 여기 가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흑이 이곳을 젖혀요. 그럼 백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때 끊습니다. 그러면 무언가 이쪽을 이렇게 뻗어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여러분 어떻죠? 오히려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그럼 여기 두는 게 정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여기 있는 돌을 잡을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백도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이 막았다간 여길 들어갑니다. 그리고 연결해야 될 때 일선을 막아버려요. 그러면 끊더라도 백이 지금 일선을 뻗게 되면 수상전이 되는데 먼저 흑이 잡혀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흑도 지금처럼 웅크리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백이 지금처럼 넘어가게 되면 이곳을 끊더라도 패가 되는 수순이 있어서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온갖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 본 것 같은데요. 과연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지금처럼 이곳을 웅크리는 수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되는데요. 자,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선 이곳을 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이 끊어요. 그러면 수상전을 하자고 이곳을 둬야 되는데 이때 흑이 이곳을 뻗어도 됩니다. 그럼 지금처럼 이곳을 메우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백이 먼저 잡혀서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이 이곳을 젖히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백은 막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한 집을 만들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여러분 젖히는 수가 아니었죠. 바로 어떻게 둡니까? 이곳을 이렇게 뻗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이곳을 막으면 끊어가는 수, 젖히는 수 모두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둬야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웅크리는 수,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은 지금처럼 두는 건 끊겨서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젖히고 한 집을 만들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